가는 길 찍는 거예요?
아, 개 춥다. 여기 있다. 개미집. 아,
뭘 시켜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아, 메뉴가 너무 많아서 안 담긴다. 골르삼.
아, 어렵구만.
먹고 싶은 거 사드림.
다.
다 집에 가삼. 김치찌개.
김치찌개에 고기 들어가죠?
예.
아, 낙지볶음 매울려나?
아, 모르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수구레는 뭐예요? 아, 뜨거워, 깜짝이야.
수구레는 소 이제 이 껍질 부분을 빼내고 그 껍질 안쪽에 있는
네.
아,
아, 약간 돼, 돼지 껍데기 맛 느낌인가요? 돼지 껍데기처럼.
그거보다는 훨 맛있지.
아.
쫄깃, 쫄깃,
<laughs>
그렇지.
쫄깃쫄깃 느낌이야?
어, 쫄깃쫄깃. 어.
어, 저희 김치찌개 하나랑 공깃밥 두 개랑 수구레 볶음 하나예요.
예. 예. 아, 오케이.
그리고 술은 오빠가 먹고 싶은 거. 참이슬이랑 테라.
그래.
네, 제가 소맥을 말아드리겠습니다.
참이슬하고 테라?
아니 꼬막도 있나요, 사장님?
예.
아, 석굴도 있고요.
예.
야, 그럼 저 철, 제철 메뉴를
그래요, 저 잘 모르니까 그럼 오빠가 먹고 싶은 거예요?
사장님 그러면요 이렇게 할게요.
예. 예.
순, 그 김치찌개랑 밥 한 개랑 그러면은 꼬막으로 <laughs> 이렇게 먹고 더 시킬게요.
예. 예.
예. 사장님 영업이 여섯 시까지 하세요?
예, 아침 여섯 시까지.
아, 여섯 시까지 먹고 가야 된다고. <laughs>
아, 아니, 여섯 시까지 먹을, 먹을 수가 없.
아.
몇 시에 오픈하시는 거예요?
세 시.
아, 세 시에요? 오, 와, 그럼 열두 시간 이상 하시네.
오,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어, 아니, 그 이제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아,
아, 제가 하나 말아, 말아드리겠습니다. 저희 물도 주세요.
음, thank you. 니네 회사식으로 많은 거야?
아, 아,
물은 원래는
셀프야.
셀프예요?
셀프인데, 아니, 아니, 한가 하니까 내가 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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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야, 써있는데 한글을 못 읽어 얘가.
아까 그 다, 아, 아, 어디요? 못 봤어.
여기 있잖아. 딱, 딱 써있네 저기.
아, 진짜.
물 셀프.
아, 그렇네. 하고, 저는 여기 선까지 땁니다. 여기까지. 짠!
못 써?
반갑습니다. 네.
헐, 줄게요.
짠. Cheers.
뭘 치는 거야?
원샷? 물어본 건데?
어.
벌써 나왔어?
어, 그럼 나는 한 잔 쉬고.
김치찌개.
첫 잔은 원샷.
알았어. 네. 아, 김치찌개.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밥을 너무 많이 먹으면은 술이 안 들어갈까봐.
아,
<clears throat>
저를 배려해 주신 건가요?
아니, 나.
아, 아, 맛있겠다.
어.
저희 공깃밥도 하나.
에.
이거 여기다가 밥에다가 간장 넣고 꼬막 넣으면 꼬막 비빔밥이야.
응, 맞아, 나.
내가 어, 꼬막 비빔밥을 만들까?
네. 네.
김 좋아하는 분들은 김 넣어도 되고.
그치.
자, 나 이거 수저 안 쓴 거니까 먹어도 돼.
네, 알겠습니다.
네 거야.
어, 감사합니다.
찌개 좀 퍼주, 퍼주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Thank you.
이거 사고 찌개 제가 퍼드리겠습니다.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진행 안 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그냥 좀. Thank you.
네.
사장님, 근데 어떻게 이름을 개미집으로 지으셨어요? 이게 아니, 예.
이게, 이게 지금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지가 이십칠 년 됐거든?
와, 엄청나네.
와,
음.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이제 뜸한데, 전에는 막 지금 번호표 받아가지고
네. 어, 아, 네? 어?
오, 번호표 받았대요.
아, 예전에.
오.
어.
맛도 있지만 가격이 싸잖아.
아, 맞아요.
가격 진짜 엄청 싸게 책정을 하셨어.
그리고 없는 게 없잖아. 없는 게 없어.
<laughs>
맞아, 없는 게 없어.
어.
그리고 사장님 때문에 또 올 것 같아요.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네. Thank you.
춘깨 와, 진짜 오랜만에 얘기해본다.
음.
그 라이브 했을 때 생각난다. 그 태국말로 맞다가 알로이! 그거 갑자기 생각났어.
오, 그 기억하네.
응, 알로이! 국물에서 김치 맛이 나죠?
음, 음, 김치찌개니까.
제가 부르지 않습니다.
수구레, 사장님 수구레 하나만 주세요.
수구레가 전골이 있고
네.
어.
볶음이 있고 그래요.
아, 전골이 더 나아요?
전골 가자.
전골로 가야겠다, 그러면.
네, 전골 하나 주세요.
그래, 전골이 국물이 있어가지고 맛있어.
예. 너 매운 거 먹어?
얼큰이 어느 정도의 매운 거예요?
적당히.
근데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어가지고.
<laughs>
저는 엄청 잘 먹는데 그냥 못 먹는 사람 맞춰주세요.
그냥 대충 자르면 돼. 그러면 맛있는 소맥이 완성된다고.
너 아까 막 재면서 따는데도, 아니 재면서 따는데도 그냥 대충 딴 거 같더라고.
아, 처음에만 그래, 처음에만. 아니야.
별 차이 없던데.
남자애들이 내 소맥 맛을 못 잊어가지고 나한테 소맥 먹자고 한 적 많았는데. 나만의 생각인가?
어.
오케이.
중이병.
그래.
언제 깨어날 거야 대체? 촌깨요.
수구레 옵니다.
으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수구레인가? 어디가 수구레일까?
양파 아닌 게 수구레 아닐까? 고기 같은 게 수구레겠지?
수구레. 음, 이런 거?
음, 그럴 듯. Thank you.
좀 끓이고 줄까요?
어. 뒤지라는 거지 먹고.
좀 그런 막 그런 곱창의 그런 그런 양가 좀 그 그 뭐라 네.
한글부터 좀 배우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떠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소주 먹어야지 이제.
네.
Thank you. 이거 뭐 찍어 먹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아, 아, 그냥 드세요.
어.
음.
와사비 장 한번 드려볼게요.
오, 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와사비 엄청 좋아하는데.
어. 음.
고기에 와사비 찍어 먹거든.
어, 삼겹살에 와사비는 맛있어.
다 맛있어, 와사비는. 그 저 생선도 맛있고.
어, 근데 난 초밥에 와사비는 싫어.
왜?
매워.
맛있다.
음. 남자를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남자를 혐오하는 전깨요.
잠깐, 혐오하진 않아요. 혐오가 아니라.
당하느니 해버리겠다.
맞아, 내가 당하느니 내가 먹는 게 낫지.
뭘 당하고 뭘. <laughs> 따라라라라라라. 야, 오늘 안주 네 개나 먹었다. 야.
내 기억에 왜 배가 안 부를까? 내가 돼지인가?
어, 돼지라서 그래.
그렇군. 연기나? 연기 보이나?
멀리 오느라 수고했어.
아이, 뭐, 오빠 위해서 그냥 오는 거죠. 두 시간 거리 걸려도.
야, 너 네가 성 네가 생리한다고 국밥 나 사준다며 왜 안 사줌?
제가요?
어.
그랬나? 그냥 먹어도 먹어도 안, 안, 고- 안 배부르냐?
한잔 해 돼지야.
좀 깨요.
준게요. 날아봐.
네, 알겠습니다. 질문.
이모, 이모는 무슨 이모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가림, 가림, 가림.
애는 몇 명 날 건가요? 셋째인가요 이제?
아, 지금 넷째요.
아,
저희 금술이 좋아가지고.
아, 남편이 누구길래?
<laughs> 네, 바람코님 화이팅! 아, 죄송한데 좀 잡을, 잡을게요.
어, 잡아도 되는데 너 지금 잡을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시간이 없어. 포파, are you okay? Where from?
Really?
Where from?
I'm from, I'm from, I'm from U S A.
Are you from?
아, 오빠.